그럼 그 맨 처음에 차가버섯은 어떻게 알게 되셨었던 거예요?
아, 저는 이제 차가버섯을 제일 처음에는 몰랐었는데, 이제 내가 딱 뭐 암이다 그래가지고 너무 그냥 그 삶 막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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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살아야 되냐 뭐 말아야 되냐 뭐 그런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우선 아산병원으로 가기로 하고 딱 결정을 하고 인터넷을 먼저 딱 점검을 해봤어요.
네,
해보니까 거기에 나하고 이제 차가버섯하고 그렇게 이렇게 연결이 되려고 거기가 차가버섯이 딱 나왔어요. 그 아산병원을 침과 동시에 그 홈페이지가 차가버섯이 <laughs> 딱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.
음, 네, 네, 네,
딱 들어와가지고 차가버섯을 이제 검색을 해봤죠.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 인터넷도 좀 여러 가지라서 어떤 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걸 구분을 할 수가 없어서 그러니까 인터넷에 한번 티비 방송 한번 그 나오는 거 동영상으로 그걸 보고는 연락을 하게 됐어요.
네, 예, 그러셨죠. 예, 네,
그래가지고 인연이 그렇게 된 거예요.
그래서 그러면 현재 그 그렇게 진단받고 작년 칠월이었죠?
예, 예.
칠월부터 이제 진단받고 지금 현재까지 나름대로 해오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으세요?
저 이제 직장에 다니니까 좀 시간이 없긴 한데 그 틈틈이 저기 학교 운동장 옆에 운동장이 있어가지고 학교 운동장 한 열 바퀴 그러면 한 1시간 그 정도 걸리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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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 하고 또 주말에는 토요일 날 아니면은 일요일 날 어, 우리 이제 순천에 봉화산이라고 있습니다.
네,
그 산 등반을 합니다.
네.
한 두 시간 갔다 오면은 두 시간 됩니다.
식사는 어떻게 하셨어요?
어, 식사는 채식 위주로 많이 하고요.
네,
어, 고기 좀 이렇게 이제 자꾸 우리 피 검사를 하다 보니까 백혈구 수치 때문에 신경이 거슬려서 그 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그 오리고기가 괜찮다 싶어가지고 오리고기는 좀 가끔 가다가 먹어줬어요.
네, 네. 먹어주셨어요.
예.
근데 왜 그거 말고 다른 것들 해오신 거 있으시다 그러면? 뭐 있으세요?
다른 것은 뭐,
특별한 건 없으시고.
예.